제가 앞서 말씀드렸잖아요. 모든 것을 다 옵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정말 밥솥만 갖고 오시면 됩니다. 밥솥은 안 드리기 때문에 밥솥만 들고 들어오시면 되는 집이고요.
네.
프로들의 집 소개, 집프로TV의 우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요, 소사역 역세권 현장입니다. 소사역까지 버스를 탈 수도 없고요, 지하철을 탈 수도 없습니다. 엎어지면 코 닿는 곳에 소사역이 있고요. 소사역은 더블 역세권이죠.
그쵸?
서해선과 1호선이 모두 들어옵니다. 어디를 이용하셔도 너무너무 편리한 소사역 역세권 현장입니다. 총 2개 동이고요, 72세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주차시설은요, 1층을 비롯해서 지하 2층 주차장까지 넉넉하게 완비되어 있습니다. 주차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현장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풀옵션 현장이에요. 모든 걸 다 드립니다. 세탁기, 워시타워, 냉장고, 식기세척기, 시스템 에어컨은 무려 3대 모두 다 드리고 있는데도 분양가 3억 초반입니다.
어,
이것도 굉장히 저렴한데요. 거기다가 요게 필요 없다라고 하면 거기서 1,300만 원을 더 할인해 드립니다.
어, 놀랍죠.
놀랍지 않습니까? 이 정도 놀라운 게 아니라 와우! 이 정도로 놀라워야 되는 현장이에요.
아, 그 정도입니다.
이 위치에 이 분양가에 옵션까지, 와, 거기다가 집도 너무 좋습니다. 방 사이즈 좋고요. 거실 사이즈 좋고요. 주방 사이즈도 좋습니다. 안 좋은 게 하나도 없는 현장 들어가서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집 보러 가시죠. 현관 입구부터 자세하고 꼼꼼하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들어와서 왼편으로 일괄소등 스위치 있습니다. 신발장은 전면 신발장인데요. 키 큰 장이랑 위아래 허리 절개 시공, 아래쪽으로 뜨임 시공까지 높게 되어 있습니다. 폭이 넓은 전실이고요. 3연동 슬라이딩 도어 화이트 프레임으로 준비해 주셨습니다. 부드럽게 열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이 다 열리니까요. 이 폭이 굉장히 넓네요.
오, 그러네요.
쭉 들어와 보십시오. 들어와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거는 벽지가 아니다 라는 겁니다.
어,
대부분 복도 벽지로 되어 있는 현장 많잖아요.
그렇죠.
wainscoting 처리해 주셨고요. 원목 느낌과 예쁜 페인팅 느낌을 살려서 고급스러움과 깔끔함을 더해 주셨습니다.
음.
들어와서 바로 오른쪽에 있는 메인 욕실 만나보겠습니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긴 욕실이고요. 폭도 좋습니다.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해 주셨고요. 수납하실 수 있는 선반을 앞쪽 그리고 뒤쪽까지 넉넉하게 확보해 주셨습니다. 세면대와 좌변기, 선반과 거울 달린 수납장까지, 수납 공간까지 잘 확보되어 있는 넓은 욕실, 여기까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메인 욕실이 이렇게 큰데 안방 욕실이 작을까 봐 약간 떨려요.
네. 아, 떨지 마십시오.
네.
안방 욕실 괜찮습니다.
그래요?
네.
안방 먼저 만나보고요. 그 다음에 부부 욕실도 만나보겠습니다. 방 사이즈는 3200에 3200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양쪽 다 10자 이상 나오고요. 한쪽으로는 붙박이장을 설치해 주셨습니다. 예쁜 붙박이장, 고급스러운 붙박이장으로 넣어주셨고요. 공간도 넉넉하기 때문에 옷이 많으신 분들도 여유롭게 옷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천정에 보이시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커튼 뒤쪽으로 넓은 창이 있습니다. 채광과 통풍에도 굉장히 용이할 것으로 보입니다. 부부 욕실 만나볼게요. 부부 욕실 좁을 것 같다라고 하셨는데 여긴 그렇지 않습니다. 초대형 평수가 아님에도 샤워 칸막이까지 설치되어 있는 부부 욕실입니다.
음.
해바라기 샤워 수전과 샤워기, 선반까지 메인 욕실 그대로 옮긴 것처럼 똑같이 넣어주셨고요. 세면대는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아요.
음.
카운터형 세면대까지 준비해 주셔서 옆쪽으로 여자분들 세안하시고 건조해지기 전에 스킨케어 바로 바르실 수 있게, 그리고 헤어 드라이기 같은 거 놓을 수 있게 세심하게 배려한 세면대 준비해 주셨습니다.
네. 어. 어.
좌변기 잘 설치되어 있고요. 보십시오. 부부 욕실이 메인 욕실 못지않게 잘 갖춰져 있다는 거, 편견을 깨야 된다는 거 맞는 말이죠?
네.
안방과 부부 욕실까지 만나봤고요. 저는 이제 주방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입니다. 주방 느낌 어떤가요?
주방이 되게 깨끗한데 저는 가장 눈에 띄는 게 천장이에요.
네. 네. 너무 예쁘죠?
네, 이게 천장에다가도 wainscoting을 시공했다는 게 보통 안 하잖아요, 이거는.
네, 맞아요. 맞아요.
거의,
wainscoting에 요거 샹들리에. 이거 비싼 조명이에요.
그러니까. 쓸데없는 걸 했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성의를 보인 겁니다.
네. 그리고 예뻐요.
네, 네.
집이 화이트 톤이라 자칫 밋밋하기 쉬운데 조명 하나로 고급스럽게 포인트를 더해 주셨습니다.
그쵸. 네.
주방 꼼꼼히 만나볼게요. 우선 보이는 거는 단차 처리 내준 조리대 겸 식탁 자리입니다. 높게 만들 수도 있지만 세심하게 편하게 앉아서 식사하시라고 단차 처리 내주셨고요. 전기 레인지를 설치해 주셨습니다.
네.
일산화탄소로부터 자유롭습니다. 전기 레인지고요. 그리고 매립형 후드로 인테리어 망침 없이 깔끔하게 넣어주셨습니다. 아래쪽에 보면은 삼성 식기세척기입니다.
네.
기본 옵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식기세척기 드리고요. 그리고 사각 싱크볼로 깊고 넓게 빼주셔서 밖으로 물 튈 걱정 조금 덜 하셔도 되겠습니다. 상부장, 중부장, 하부장까지 수납 공간 정말 많고요. 옆에 보고 계시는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네요.
삼성입니다. 모든 걸 다 삼성으로 준비해 주셨습니다.
그 문 색깔은 얼마든지 바꿀 수 있어요.
네. 아, 그렇습니까?
네, 비스포크의 최고 장점이죠.
아, 저는 이 색이 너무 예뻐요, 사실. 요 느낌 그대로 쓰시는 것도 좋고요.
네.
강프로님 말씀처럼 좀 환하게 포인트 주고 싶다라는 분들은 입주하시기 전에 말씀 주시면은 다른 색상으로 교체 가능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보통 냉장고 한 10년 쓰는데 한 5, 6년 쓰다가 질리시면 바꾸시면 돼요.
네. 네. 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아, 그렇죠.
<laughs> 네, 주방 여기까지 만나봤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다용도 공간이 딸린 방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 사이즈는 2533에 2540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음.
정사각형의 방이에요.
네.
가구 구성원이 적다. 신혼부부분들은 가구 구성원은 적지만 옷이 많잖아요.
그렇죠.
그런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방을 드레스룸으로 쓰시는 것도 좋겠고요. 가구 구성원이 많다라면은 어린 자녀나 성인 자녀가 쓰기에도 작지 않은 공간입니다. 이 방을 자녀 방으로 쓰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다용도 공간 딸려 있는데요. 탄성 코트 처리 굉장히 잘 돼 있고요. 삼성 워시타워입니다.
음.
세탁기와 건조기까지 그것도 대용량이에요. 작은 용량 아닙니다.
네.
기본 옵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탁하실 때는 이쪽 문을 열면 되고요.
네.
이렇게 문을 열면은 공간이 또 나와요.
음.
빨래 바구니나 재활용 쓰레기 좀 모아야 된다라고 하면 분리수거 이쪽 공간 쓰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렇죠. 네.
통풍과 채광을 위한 창도 잘 빠져 있고요. 방화문 뒤쪽으로는 실외기실과 보일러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보기 싫은 짐들 어느 정도 적체도 가능합니다.
네.
여기까지 만나봤고요. 바로 옆에 방이 또 하나 있죠. 헉! 이 방은요, 넓어요.
딱 봐도 커 보여요.
네, 눈으로 보기에도 거의 안방 정도 사이즈가 나온다 싶을 정도의 넓은 방입니다. 방 사이즈 먼저 체크해 볼게요.
네.
방 사이즈는 3300에 2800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어, 엄청 크다.
네, 직사각형인데요. 가구 배치하기에 정말 좋고요. 올인원 가구 넣어주신 거 보이시죠?
네.
이 느낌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자녀가 있다 라면은 이 방 그대로 그냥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수납 공간, 여기도 수납 공간, 여기도 수납 공간, 그리고 책상. 그 외에 필요하다. 그럼 여유 공간, 여기다 테이블 하나 둬도 될 만큼의 여유 공간이 확보되어 있다는 거.
그쵸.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까지.
야, 이 방 쓰시는 분은 너무 좋겠다.
네, 모든 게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네.
통풍과 채광을 위한 창도 빠져 있는데 앞으로 막힘없이 뚫려 있다는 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방은 여기까지 만나봤고요. 마지막 하이라이트 거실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공간은 거실입니다. 거실 폭은 얼마나 돼 보이시나요?
아, 4m는 넘어 보여요.
맞습니다. 4300 나옵니다. 4m 이상의 넓고 긴 거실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천정에 보이시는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설치해 주셨습니다. 우물형 천정 시공해 주셨고요. 세심하게 간접 조명까지 다 넣어 주셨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잖아요. 모든 것을 다 옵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정말 밥솥만 갖고 오시면 됩니다. 밥솥은 안 드리기 때문에 밥솥만 들고 들어오시면 되는 집이고요.
네.
옵션 한번 짚어드릴게요. 너무 많으니까.
네.
시스템 에어컨은 3대, 그리고 냉장고, 김치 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식기세척기, 올인원 가구까지 다 드립니다. 근데 이거 필요 없으신 분들 있으시죠? 얼마 전에 가구 장만한 분들도 계실 거잖아요.
그쵸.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해드린다? 분양가에서 무려 1,300만 원을 할인해드립니다.
야,
그냥도 3억 초반인데 1,300이 빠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3억 더 초반이네요.
그러면은 까딱하다가는 이게 앞자리가 바뀔 정도로 내려갈 수 있다는 거 아시죠?
그 정도는 안 돼요.
아, 그렇습니까?
네.
네. <laughs> 3억 극초반까지 만날 수 있습니다.
<laughs> 네.
부천에서 역세권에 3억 초반에 만날 수 있는 현장은 여기가 유일무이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개 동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주차도 잘 돼 있고요. 장점이 정말 많은 현장입니다. 얼른 나와서 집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은요, 이제 몇 세대 남아있지 않습니다. 좋은 기회 있을 때 집프로TV 구독자 여러분 혹은 지나가다가 이 영상 우연치 않게 보신 분들이 좋은 기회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집프로TV의 우프로였고요. 오늘도 웃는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